스피드가 빨라질수록 돌아가는 속도도 빨라야 돼요.
네. 아,
이 나가는 스피드를 돌리는 스피드가 못 따라가면은 밀려요, 뒤로.
아,
빨라지는 만큼 공이 세지고 세지는 만큼 반발. 라켓 너무 내리지 마시고
네. 내리지 말고.
들고 있어요. 들고 나가고 그렇게 들고 나가고 그렇게 들고 있어요. 들고 나가세요. 지금처럼 하세요. 지금처럼 밀지 말고 쓸어야죠.
네. 아, 네.
네, 그렇게 지금 앞에서는 돌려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세요. 스윙이 따로 놀면 안 되지만 이거를 만약에 구분 동작으로 한다 쳤을 때 팔은 팔대로 나가고 이렇게 나가잖아요.
네. 네.
손은 손대로 돌아가고. 자, 팔 안 나가고 손만 돌아도 안 되고 손 안 돌고 팔만 나가도 안 돼요.
음,
던지면서 돌아가야지. 네, 준비.
네.
그렇게 던지면서 돌아가요. 던지면서 팔은 팔대로 나가세요. 그렇게, 오케이. 그렇게 라켓 많이 내리지 말고 조금 위에서 나가세요.
네.
거기서. 그렇게, 오케이. 지금 그런 스윙 좋아요. 그렇게 지금처럼 그 스윙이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야지.
네.
그리고 이제 계속 밀지 말고.
아, 밀더라고, 계속. 그 주먹 스윙처럼.
네. 스피드가 빨라질수록 돌아가는 속도도 빨라야 돼요.
네. 아,
나가는 휘두르는 스윙이 빠를수록 빨리 돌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그러겠네요.
이 나가는 스피드를 돌리는 스피드가 못 따라가면은 밀려요, 뒤로.
아,
빨라지는 만큼 공이 세지고 세지는 만큼 반발력이, 이게 머무는 시간이 짧아질 거 아니에요.
아,
짧아지는 만큼 빨리 돌려줄 수 있어야지.
음,
오케이, 더 돌려야 돼요.
와, 네.
이건 너무 빨랐고.
네.
그렇게, 오케이, 그런 느낌 좋아요. 낚아채듯이. 오케이, 그리고 파워 줄이세요, 그냥.
네.
네. 다시.
또 미는.
지금은 너무 못 뻗었고 던져 나가야지.
네.
땅. 이거 너무 쭉 밀었어요. 라켓 너무 내려요.
네.
오케이, 다시 마지막 두 개. 오케이, 한 번 더. 마지막. 오케이. 자, 백핸드 일단 몇 개. 준비. 가운데로.